12월 24일 아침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고린도후서 8장 9절. 주 예수 그리스도는 영원부터 부요하시며 영광과 존귀 가운데 높이 들리신 분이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은 말한다. 부요하신 이로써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부유한 성도가 가난한 형제와 참된 교제를 나누기 원한다면 반드시 자기 소유로 그의 필요를 채워주어야 하듯이 같은 원리가 머리와 지체 사이에도 그대로 적용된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와 교제하시기 위해서는 자신의 넘치는 부요함을 우리에게 나누어 주시고 우리를 부요하게 하시기 위하여 친히 가난해지셔야만 했다. 만일 그리스도께서 영광의 보좌에 그대로 계시고 우리가 타락의 폐허 속에 남아 그분의 구원을 받지 못했다면 그분과 우리 사이의 교제는 어느 편에서도 가능하지 않았을 것이다. 은혜의 언약 밖에서 타락한 인간의 상태는 바알이 그리스도와 화합할 수 없는 것처럼 하나님과 교통하는 일을 철저히 가로막고 있었다. 그러므로 교제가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부요한 기업 물을 자가 유산을 가난한 친족에게 나누어 줘야 했고, 의로우신 구주께서 죄 가운데 있는 형제들에게 자신의 완전함을 베푸셔야 했다. 또한 가난하고 죄책에 눌린 우리는 그의 충만함에서 은혜 위에 은혜를 받아야 했다. 이 주고받음 속에서 한 분은 높은 곳에서 내려오시고 다른 이들은 깊은 곳에서 끌어올려진다. 그리하여 마침내 양편은 참되고 온전한 교제 가운데 서로를 품게 된다. 무한한 보화가 있는 그분에게서 부요함을 입기 전에는 가난은 감히 교제에 나아갈 수 없다. 또한 전가된 의와 실제로 주어지는 의 안에서 죄책이 사라지기 전에는 그 영혼은 거룩함과 함께 동행할 수 없다. 예수께서 자기 백성을 자신의 옷으로 입히지 않으시면 그들을 영광의 궁정으로 들이실 수 없고, 자신의 피로 씻기지 않으시면 그들은 그분의 교제를 감당하기에 너무 더럽다. 오 신자여, 여기에 사랑이 있다. 주 예수께서 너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셨다. 이는 너를 끌어올려 마침내 그분 자신과의 친밀한 교제 안에 거하게 하시기 위함이다.